안녕하세요, 더로그의 열스입니다. 오늘은 LG에서 최근에 출시한 준 프리미엄이란 예, 이름을 붙였던데 예, Q 시리즈 그 중에서도 q six를 한번 개봉을 해볼 거예요. 얘가 팔월 사일 정도에 통신 삼 사를 통해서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보면서 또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. 뭐 g six 정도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예, q six 역시도 패키지에서 라인업을 정리하고는 있진 않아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성 같은 경우에는 뭐 갤럭시 S 시리즈, A 시리즈 어, 이런 제품들은 패키지만 봐도 어느 정도 그 라인업을 구분할 수가 있었거든요. 자, 제품을 열어보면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어요. 얘는 참고로 한번 개봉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비닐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그 점은 예, 참고해 주시고요. 본체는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, 여기 간단 사용 설명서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오 볼트 일 점 이 암페어, 예, 오 볼트 일 점 이 암페어 유에스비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리고 얘는 마이크로 오 핀이네. 보죠. 어, 그러네. 마이크로 오 핀 유에스비 케이블 들어있어요. 타입씨로 그냥 해줬어도 될 것 같은데, 예, 유에스비 마이크로 오 핀이네요. 얘는 강 번들 이어폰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음, 되게 이런 걸로 예, 완전 라인업을 구분지어 놨네요. 예. 그럼 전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전면에는 오 점 오 인치 풀 에이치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오백만 화소 카메라, 하단에는 아, 지 식스와 똑같이 LG 로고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q six가 지 식스를 빼다 닮은 예, 파생 모델인 거 아셨어요? 그리고 구월에 출시 예정인 q six 플러스가 있어요. 얘는 q six와 다르게 사 기가 램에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을 하고 있어요. 물론 다른 점들은 거의 똑같고요. 롬과 램이 또 달라진다는 거, 그 점은 참고하시고, 또 하나 큐 에잇이라는 모델이 있어요. 걔는 q six가 지 식스를 빼다 닮은 모델이라고 한다면 걔는 브이 트웬티를 뿌리에 두고 있어요. 해서 같은 Q 시리즈라고 하지만 이렇듯 좀 성격이 많이 다르다라는 것 정도는 알아두시고요. 전 개인적으로 이 색깔을 조금 좋아해요. 물론 얘도 보면 예, 질리긴 하지만 특히나 요즘같이 더운 날에는 플래티넘 컬러가 많이 좀 어필하는 것 같고, 카메라는 천삼백만 화소 카메라고요. 보시는 것처럼 듀얼은 아니에요. 예, 지 식스를 빼다 닮았다 하지만 듀얼은 아니고, 그렇기 때문에 그 지 식스가 지원하는 초광각 촬영은 조금 힘들다. q six라는 로고와 함께 후면에 스피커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어요. 측면에는 볼륨 조절 버튼과 여기 유심을 빼다 넣을 수 있는 유심 트레이 클립, 그리고 하단에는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와 마이크로 오 핀 유에스비 단자, 그리고 마이크, 그리고 반대편 측면에는 볼륨 조절 버튼, 상단에는 마지막으로 마이크.
화면 보시면 G 식스랑 테마 역시도 똑같아요. 다른 거 없이 그냥 똑같아요. 여기 상태바 보시면 네, 아이콘이라든지 인터페이스 크게 다를 거 없고요. 화면은 최대 밝기, 그리고 중간, 최저, 다시 최대, 뭐 이 정도의 밝기 차이가 있다 정도는 확인하세요. 일단 화면 보시면 잠금 화면에 제가, 어, 얼마 전에 G 식스 그리고 G 식스 플러스 보여드리면서 안면 인식 기능이 새롭게 업데이트되고 새로운 기종에 들어갔다라는 거 알려드렸었죠. 얘 역시도 마찬가지예요. 얼굴 인식 들어가 있고요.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켠 다음에 얼굴을 인식해야 됐었잖아요. 그런데 이 q 식스와 g 식스, g 식스 플러스에서는 얼굴 인식, 그냥 화면을 끈 상태에서도 알아서 인식을 해요. 개인적으로 이 기능은 예, 그렇게 권할 만한 기능은 아니고요. 그냥 화면 켜서 네, 얼굴 인식하기 바랄게요. 정신건강에는 그게 더 낫더라고요. 네, q 식스는 안드로이드 칠 점 일 점 일 누가 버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삼 기가 저장 공간 확인하셨죠? 그리고 G 식스랑 비교해서 카메라 모드 한번 보여드릴게요. G 식스 같은 경우에는 후면에 듀얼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광각, 초광각 이 메뉴가 전면에 이렇게 나왔던 것에 반해서 q 식스는 아예 그게 없어요. 대신에 전면 카메라로 돌아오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 일반 그리고 광각 메뉴가 이렇게 나타나요. 얘를 누르면 당연히 예, 화각이 변하겠죠. 그 외에는 전체적인 G 식스의 느낌이 상당히 많이 나요. 어, 제가 개인적으로, 예, 지극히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갤럭시의 그 A 시리즈를 좀 견제하기 위한 라인업으로 등장하지 않았나 생각되지만 q 식스 그리고 q 식스 플러스 그리고 구월 정도에 출시될 큐 에잇까지 생각하면은 아직까지는 Q 시리즈만의 그 정체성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이런 것들이 좀 잡혀있진 않은 것 같아요. q 식스 같은 경우에는 앞서 언급했듯이 G 식스를 본따 만들었고 큐 에잇은 브이 트웬티를 본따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Q라는 알파벳만 같을 뿐 그 라인업만의 독특한 특징은 네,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lg가 그 Q 시리즈에 얼마만큼 공을 들이고 또 컨셉을 잡아나갈지는 지켜볼 일이겠지만 자리 잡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긴 하네요. 어찌됐든 예, lg의 중급형 라인업 좀 기다려오셨던 분들은 참고해보시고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챙기셔서 영상 만나보시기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죠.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스였습니다. 안녕.